삼각주 등 대목의 비모란과 같은 유색 선인장을 접목해 재배하는 접목 선인장은 화훼 분야의 수출 효자 작목인데요. 고품질 접목 선인장 생산을 위한 대목으로는 주로 삼각주가 이용됩니다. 삼각주는 생육이 빠르고 번식이 쉬우며 접목 활착률이 높을 뿐만 아니라 가시가 약하고 삼각형의 줄기 구조를 하고 있어 접목 작업도 쉬우며 다른 대목에 비해 무게가 가벼워 재배 후 수출 과정에서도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선인장과 비교했을 때 저온에 약해 재배할 때 주의가 필요한데요. 고품질 접목 선인장 생산을 위한 삼각주 대목 생산 기술에 대해 알아봅니다. 접목 선인장 재배에 있어 대목용 삼각주의 안정 생산은 매우 중요한데요. 먼저 삼각주 삽수를 조제할 도구는 바이러스 이병 등을 막기 위해 화염 소독합니다. 이후 삼각주는 15에서 20cm 정도의 길이로 절단하고 줄기 아래쪽 능 부분을 중심 주위로부터 사선으로 제거하는데요. 자른 삼각주는 절단면이 충분히 아물 수 있게 7일 정도 건조한 다음 포장에 심습니다. 삼각주를 아주 심기 전 포장의 상토는 깨끗하고 배수성이 좋은 모래나 흙 등과 잘 부숙된 돈분을 1대1의 비율로 혼합해 사용하는데요. 상토의 양은 삽수의 길이와 삼각주를 한 번 심은 후 측지를 수확하는 기간을 고려해 상토 깊이는 20cm가 알맞습니다. 상토 깊이를 20cm로 했을 때 측지 길이가 길고 규격 대목 수량이 많으며 생체중과 건물중도 무거운 경향이었습니다. 이 조건에서 삼각주를 한번 식재하면 1년 반에서 2년 동안 3, 4회에 걸쳐 삼각주의 측지를 수확해 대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상토의 양을 늘려 좀 더 오랜 기간 재배하면서 수확하기도 하는데요. 재배 기간이 길어지면 잡초 발생 등 관리 작업에 어려움이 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대목용 삼각주를 포장해 아주 심기 할 때 심는 간격이 넓을수록 측지 길이가 길고 좁을수록 규격 대목 수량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아주 심기에 필요한 삽수 소요량, 정식 및 수확 노력, 기타 관리 작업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조간 10cm, 주간 10cm의 재식 거리가 가장 좋습니다. 아주 심기한 삼각주가 뿌리를 내리면서 많은 수의 측지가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데요. 대목용 삼각주 측지를 적심하지 않으면 과번무에 의한 병해충 피해 등으로 수량이 감소되기 때문에 적심을 해주어야 합니다. 적심 시기는 빠를수록 측지 길이가 길고 수량이 많으며 생체중 및 건물중도 증대되기 때문에 측지가 너무 자라기 전인 3월 초순에 일찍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심 방법은 측지를 주당 3개를 남기고 초세가 약한 것부터 적심을 하는 것이 대목 생산에 유리합니다. 삼각주는 광, 온도, 습도, 통풍 등이 적당하게 조절되지 않으면 좋은 품질의 측지를 많이 생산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재배 중 환경 관리가 중요한데요. 삼각주의 적정 온도는 25에서 30도씨로, 특히 겨울철 최저 온도는 적어도 15에서 20도씨 정도로 높게 관리하고, 하절기에는 고온으로 인해 가늘게 도장되는 경우가 많아 35도씨 이상 온도가 올라가지 않도록 환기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또 온실안이 너무 습하면 무름병 등 병해 발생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습도는 되도록 낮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각주는 계절에 상관없이 일정한 차광을 해야 하는데요. 특히 4월에서 10월 사이에는 50% 차광해줍니다. 또 삼각주를 곧고 바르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환기할 때 실외의 찬바람이 삼각주에 직접 닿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삼각주의 물관리는 재배 환경과 계절에 따라 다른데요. 봄철에는 생장이 가장 왕성하기 때문에 상토가 전체적으로 다 젖을 정도로 충분히 줍니다. 여름철에는 이른 아침이나 저녁에 물을 흠뻑 주거나 지온을 내릴 목적으로 양을 적게 해 자주 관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철에는 온도가 내려감에 따라 생장 속도가 떨어지므로 서서히 물 주는 횟수를 줄여줍니다.
겨울철에는 맑은 날 오전 중에 가볍게 물을 줘 약간 건조한 듯이 관리해야 하는데요. 특히 한겨울에는 뿌리의 활동이 극히 둔해져 물을 주어도 흡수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물을 최대한 줄여 건조에 의한 휴면 상태를 유도해 수액 농도를 높이고 저온에 견딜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삼각주 식재 후 발생한 측지를 예취하는 시기는 측지의 길이가 80cm 정도일 때가 적당합니다. 이때가 구 직경 증가율이 양호하고 비모란 규격품 도달일수가 단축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생산된 측지가 이보다 지나치게 짧거나 길면 접목에 이용할 수 없는 연약하고 억세고 노화된 부분이 많아지게 됩니다. 삼각주를 예취할 때는 바이러스 등의 이병을 예방하기 위해 절단 도구는 소독을 하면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대목으로 사용되는 삼각주는 뿌리와 광합성 역할을 담당해 삼각주의 품질이 곧 접목 선인장의 품질로 연결됩니다. 따라서 고품질 대목을 생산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이제 올바른 재배 기술과 환경 관리로 품질 좋은 대목용 삼각주를 생산하세요.